안녕하세요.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프의 낙화유수입니다. 지금은 여기는 백마강변에 조성되어 있는 코스모스 꽃밭길입니다. 자, 이 전경이 너무나 멋지고 많은 이제 관광객들 분들께서 이 꽃길을 지금 유명지로 이렇게 감상하며 거닐고 있습니다. 아주 이 전부 이제 모래밭이었는데요. 모래밭에 이렇게 씨를 뿌려 가지고 가꿨네요. 이 꽃길이 아주 굉장히 긴 강변을 이어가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멋진 가을길의 코스모스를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도 다양하고요. 아마 품종 개량을 한 듯 합니다. 이렇게 색상도 다양하고, 우리가 코스모스는 그리스어로 장식한다는 뜻을 가진 그런 초롱과 식물이랍니다. 또 여기는 이제 팔랑개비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우리 거니르면서 감상할 수 있도록 이런 길도 조성을 해놨네요. 자, 멋진 광경의 가을 코스모스 한번 보시고 1년 동안 우울하고 힘들었던 삶의 뒤안길을 모두 벗어버리며 새로운 2021년을 준비하는 좋은 계기가 되시기를 아울러 구독자님께 기원합니다. 자, 이제 가을 꽃들이 만발하여 국화도 어느덧 만개진 상태입니다. 자, 한번 멋진 광경을 이렇게 관상을 해보시죠. 좌측에 저 멀리는 백마강변이 지금 유유히 흐르고 있답니다. 자, 코스모스 길입니다. 여기 위치는요, 충청남도 부여군 부여읍 백마강변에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이제 군에서 이 그 모래밭을 갖다가 전부 잘 가꿔 가지고 코스모스 밭으로 만들었네요. 자, 한번 보시죠. 가족과 연인과 친지와 함께 와서 가을의 풍요를 음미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구독자님 모두 이 코스모스처럼 가슴속에 풍요와 꽃이 만발하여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